으로 수면장애랑 그 아버님을 케어하는 그런 후기를 집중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한번 들어보시고 옆에 있는 데이터는 제가 사용했던 프로그램을 몇 가지 붙여놓은 거니까 보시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기 틀어주세요.
수면 장애가 있어요, 제가. 그런데 그 처음에 맥힐리나 힐리를 썼을 때는 좀 효과가 있었지만 이게 과로한 누적의 피로가 쌓이다 보니까 쉽게 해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공명을 resonance 두 대가 있어서 하나는 동종요법하고 하나는 경락 2를 그 공명 주파수로 계속 보내줬거든요. 그랬더니 한 번도 안 깨고 계속 잠을 잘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효과가 있구나. 그래서 계속 그걸 하고 있으니까 수면을 취하고 나면 왜 아침에 개운함이 다르거든요. 근데 공명을 안 하고 잔 날은 머리가 아침에 되게 무거워요. 그리고 혈압약까지 있기 때문에 먹고 있기 때문에 좀 그 커피를 마신다거나 좀 과로한 피로가 있거나 스트레스가 있으면 이 머리가 터질 것 같은 그런 증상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바로 압력하고 심장을 돌려요. 그 힐리로. 그러다 보면 맥힐리로 압력을 돌리고 힐리로 심장을 돌리게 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차분해져요. 그래서 그 힐리가 없었으면 되게 힘들었을 일상생활인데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 최근에 친정 아빠가 그 담석 때문에 입원을 하셨지만 이제 노환으로 가래나 만성 간질환으로 이게 기력이 계속 다운되셔 계시거든요, 병원에서. 그런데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병원 약 처방 아니면 해줄 수 없었던 저였는데 요즘엔 어떻게 해주냐면 이제 직접 만났을 때는 맥힐리, 왜냐하면 항생제를 계속 투여하다 보니까 신장이 망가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맥힐리로 신장을 계속 경락으로 돌려주고 있고 힐리로 경락 2로 계속 돌려주고 하니까 그나마 빨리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을 해야 되다 보니까 병원에 계속 있을 수 없을 때는 공명으로 계속 돌려주고 있어요. 근데 오혜승 스폰서님이 오셨을 때 참 안타깝다. 계속 옆에 있어서 이게 직접적으로 미세전류를 해드리고 싶지만 그걸 못한다 그랬더니 공명해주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했었던 방법은 보통 힐리 리조넌스의 첫 번째 신체에 대한 공명만 많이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그 동종요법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거는 혈도 만져주고 그 스트레스도 완화해주기 때문에 몸까지 케어가 된다고 하시길래 그러면 resonance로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는 동종요법, 하나는 경락 2로 해서 계속 돌려드렸더니 이제 밤새 돌리고 아침에 가서 뵈면은 달라요.
그래서 그 드시는 것도 잘 드시게 되고 그 다음에 기침이나 가래가 조금씩 줄어들게 되다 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2021년도에 많이 다쳐서 8개월간 입원했을 때는 병원 치료에만 의존을 했었는데 지금은 밖에 제가 활동을 하더라도 해줄 수 있는 방법이 힐리와 맥힐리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요즘에도 잘 쓰고 있는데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하게 박선영 대표님이 후기 스피치를 해주셨는데 너무 귀한 정보가 많습니다. 후기를 듣다 보면 저는 공부가 되더라고요. <laughs> 아, 이렇게도 쓰시고 좋아졌구나. 그 공명과 미세전류의 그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예전에 미세전류로 바로 몸에 부착해서 핑크 앱으로 쓰는 거는 효과가 있는데 파동으로 보내주는 건 크게 효과가 없는 거 아니야? 약간 이런 생각도 할 수 있는 영역이었는데 이제는 파동만으로도 굉장히 이렇게 치유되는 사람이 많구나를 또 많이 느끼게 됐고 이 원격이라는 말을 사람들이 쓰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힐리의 매력적인 포인트가 또 될 수 있겠구나. 요즘같이 병원 좀 의료도 어렵고 그리고 보통 가족들이 멀리 떨어져서 사는 경우들도 많은데 이런 케어들을 분석해서 바로 쏴주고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퍼지면 굉장히 큰 매력적인 포인트 아이템의 큰 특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리고